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60대, 70대, 80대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디지털 생활 적응법입니다. 요즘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없이는 일상생활이 불편해지고 인터넷을 모르면 소외감을 느끼게 되죠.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 앞에서 막막함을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마음 한 번쯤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디지털 기술이라는 것이 사실은 우리 생활을 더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울 수 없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기본 사용법부터 온라인 쇼핑, 영상통화, 그리고 안전한 인터넷 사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성공적으로 디지털 생활에 적응하신 분들의 이야기도 함께 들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디지털 세상이 낯설고 두렵게만 느껴지셨던 분들, 이제 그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스마트폰을 처음 손에 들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무엇일까요? 아마도 이런 것일 겁니다. 너무 복잡해 보이고 잘못 눌러서 고장 낼까 봐 무섭고 젊은 사람들만 쓰는 물건 같다는 느낌 말입니다. 이런 두려움이 생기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우리가 평생 사용해온 전화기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기존 전화기는 버튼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었고 기능도 단순했습니다. 반면 스마트폰은 화면 하나에 모든 기능이 들어있다 보니 어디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당연합니다. 68세 김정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분은 2년 전까지만 해도 스마트폰을 절대 사용하지 않겠다고 고집하셨습니다. 자녀들이 아무리 권해도 고개를 저으셨죠. 왜냐하면 이미 일은 가까운 나이에 새로운 것을 배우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혹시 잘못 건드려서 큰 문제가 생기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컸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뀐 것은 손자가 군대에 입대하면서부터였습니다. 손자와 연락하려면 스마트폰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어 하셨습니다. 전화를 받으려고 하면 엉뚱한 곳을 눌러서 전화가 끊어지기 일쑤였고 문자를 보내려고 하면 글자가 제대로 입력되지 않아서 몇 시간씩 씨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스마트폰 교육에 참여하기 시작했고 집에서도 매일 조금씩 연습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정말 어려웠다고 하십니다. 손가락이 잘 안 움직여지고 화면이 너무 작게 보여서 답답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두 달째부터는 점점 익숙해지기 시작했고 6개월이 지난 지금은 손자와 영상통화도 하고 사진도 찍어서 보내고 심지어 인터넷으로 날씨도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막상 써보니까 이렇게 편리한 줄 몰랐다고, 진작 시작할 걸 그랬다고 말입니다. 스마트폰 사용의 핵심은 차근차근 단계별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한 번에 모든 기능을 익히려고 하면 부담스럽습니다. 먼저 전화 받고 걸기부터 시작하세요. 전화 아이콘을 찾아서 누르는 것, 통화 중에 빨간 버튼을 눌러서 끊는 것, 이것만 확실히 익혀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그 다음은 문자 보내기입니다. 메시지 앱을 열고 상대방 번호를 입력하고 간단한 인사말을 써서 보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한 글자 한 글자 천천히 입력해도 괜찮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빨라집니다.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스마트폰을 처음 사용할 때는 글자 크기를 크게 설정하세요. 설정 메뉴에 들어가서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글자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주 사용하는 연락처는 즐겨찾기에 등록해 두세요. 그러면 번호를 외우지 않아도 쉽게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셋째, 매일 같은 시간에 조금씩이라도 연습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하루 10분씩이라도 꾸준히 하면 한 달 후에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은 집에서 앉아서 필요한 물건을 주문하고 음식도 배달시켜 먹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몸이 불편하시거나 멀리 나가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이런 서비스가 정말 유용합니다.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편리함을 누리지 못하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가장 큰 이유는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는 것이 안전한지에 대한 불안감 때문입니다. 카드 정보를 입력하는 것이 걱정되고 실제로 주문한 물건이 올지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또한 젊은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앱이라는 생각 때문에 아예 시도해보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74세 이명자님의 경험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분은 작년까지만 해도 온라인 쇼핑이라는 말 자체를 믿지 않으셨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물건을 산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이해가 안 되셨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돈을 먼저 보내고 물건을 나중에 받는다는 시스템이 너무 위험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작년 겨울 코로나로 인해 외출하기가 어려워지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평소 복용하던 건강보조식품이 떨어져 가는데 약국까지 나가기가 부담스러웠습니다. 딸이 온라인으로 주문해주겠다고 했지만 그분은 직접 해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습니다. 쇼핑몰 앱을 깔아서 회원가입을 하는 것부터 복잡했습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만들고 본인 인증을 하고 주소를 입력하는 과정이 몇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상품을 찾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검색창에 상품명을 입력해도 너무 많은 결과가 나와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하셨습니다. 첫 주문은 간단한 생활용품이었습니다. 휴지와 세제를 주문했는데 결제할 때 손이 떨릴 정도로 긴장했다고 합니다. 카드 번호를 입력하고 결제 버튼을 누르는 순간 정말 괜찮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정말로 주문한 물건이 집 앞까지 배달되었을 때의 놀라움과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고 하십니다. 그 이후로는 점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건강보조식품도 주문해보고 반찬도 주문해보고 심지어 손자 선물까지 온라인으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한 달에 서너 번은 온라인 쇼핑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해보니까 마트에 가는 것보다 훨씬 편하고 가격도 더 저렴한 경우가 많다고 말입니다. 온라인 쇼핑을 안전하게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믿을 만한 대형 쇼핑몰부터 시작하세요. 11번가, 쿠팡, 이마트몰 같은 곳은 안전성이 검증되어 있습니다. 둘째, 첫 주문은 간단하고 저렴한 물건으로 시작하세요. 휴지나 세제 같은 생활용품이 좋습니다. 배달앱 사용법도 비슷합니다. 먼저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같은 앱을 설치하고 회원가입을 합니다. 그리고 집 주소를 정확히 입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소가 틀리면 음식이 엉뚱한 곳으로 갈 수 있거든요. 실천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처음에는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주문해 보세요. 혼자 하기 어려우면 옆에서 도움을 받으면 됩니다. 둘째, 결제는 현금 결제나 만나서 결제를 선택하세요. 카드 정보 입력이 걱정되시면 이런 방법을 이용하면 됩니다. 셋째, 주문 후에는 배달 상태를 확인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언제쯤 도착하는지 알 수 있어서 안심이 됩니다. 온라인 쇼핑과 배달앱은 한번 익숙해지면 정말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려워도 포기하지 말고 천천히 시도해 보세요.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들과 얼굴을 보며 대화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특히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이런 바람이 더욱 간절해졌습니다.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이 영상통화라는 것 자체를 어려워하고 계십니다. 영상통화를 어려워하는 이유는 기술적인 부분도 있지만 심리적인 부분이 더 큽니다. 화면에 자신의 모습이 나온다는 것이 부담스럽고 상대방이 자신을 어떻게 볼지 걱정이 됩니다. 또한 통화 중에 화면이 꺼지거나 소리가 안 들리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불안감도 있습니다. 72세 박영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분의 아들이 5년 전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처음에는 일반 전화로 연락을 주고받았는데 시차 때문에 통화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국제전화료도 만만치 않았죠. 아들이 영상통화를 해보자고 제안했지만 그분은 계속 미루기만 했습니다. 영상통화라는 것이 어떤 건지도 잘 모르겠고 혹시 어려운 조작이 필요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컸습니다. 또한 자신의 늙은 모습이 화면에 나오는 것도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손자가 태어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손자의 얼굴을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진 것입니다. 처음 영상통화를 시도할 때는 정말 당황스러웠다고 합니다. 아들이 화상통화를 걸어왔는데 어떤 버튼을 눌러야 할지 몰라서 몇 번이나 놓쳤습니다. 겨우 연결이 되었는데 소리는 들리는데 화면이 까맣게 나와서 서로 얼굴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카메라를 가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몇 번의 시행착오를 거쳐서 드디어 제대로 된 영상통화에 성공했습니다. 화면을 통해 아들의 얼굴을 보고 손자의 모습을 본 순간 눈물이 났다고 하십니다. 마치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생생했고 손자가 할아버지를 보고 손을 흔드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영상통화를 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이제는 손자에게 동화책도 읽어주고 한국 음식도 보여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상통화 덕분에 멀리 있는 가족과도 매일 만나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고 정말 신기한 세상이 되었다고 말입니다. 영상통화를 시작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카카오톡을 사용하신다면 채팅창에서 전화 아이콘 옆에 있는 비디오 아이콘을 누르면 됩니다. 처음에는 화면 설정을 확인해 보세요. 전면 카메라가 켜져 있는지, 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미리 테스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소셜미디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서비스를 통해 친구들과 소통하고 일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글을 올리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이 올린 글을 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좋아요 버튼을 누르거나 간단한 댓글을 달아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소통이 됩니다. 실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영상통화 전에는 조명을 확인하세요. 얼굴이 너무 어둡게 나오지 않도록 창가나 밝은 곳에서 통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처음에는 짧은 시간부터 시작하세요. 10분 정도의 짧은 통화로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면 됩니다. 셋째, 미리 통화 시간을 약속하세요. 갑자기 걸려오는 영상통화는 당황스러울 수 있으니까 미리 시간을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통화와 소셜미디어는 세상과 소통하는 새로운 창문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이런 도구들을 통해 더 넓은 세상과 만날 수 있습니다. 온라인 뱅킹과 디지털 금융 서비스.
은행 업무를 보러 가는 것이 점점 부담스러워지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로는 은행에 가는 것 자체가 번거로워졌죠. 하지만 온라인 뱅킹이라는 것이 과연 안전할까요? 이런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온라인 뱅킹을 꺼리는 가장 큰 이유는 보안에 대한 우려입니다. 인터넷으로 돈을 옮기고 관리한다는 것이 위험해 보이고 혹시 해킹을 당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앞섭니다. 또한 복잡한 비밀번호와 보안카드, 공인인증서 같은 것들이 너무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69세 최순희님의 경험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분은 평생 은행 창구에서만 업무를 보셨습니다. 통장을 들고 가서 직접 돈을 입출금하고 송금할 때도 반드시 은행에 가셨죠. 온라인 뱅킹이라는 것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절대 사용할 생각은 없으셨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돈을 만진다는 것 자체가 믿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허리를 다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서 은행에 직접 가기가 어려워진 것입니다. 그런데 공과금은 계속 나가고 병원비도 결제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들이 대신 해주겠다고 했지만 그분은 본인 일은 본인이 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처음 온라인 뱅킹을 시작할 때는 정말 무서웠다고 합니다. 은행 직원의 도움을 받아서 앱을 설치하고 본인 인증을 받는 과정이 몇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것부터 복잡했습니다. 숫자와 영문자, 특수문자를 조합해야 한다는 조건이 너무 어려웠죠. 첫 번째 거래는 단순한 잔액 조회였습니다. 그런데 화면에 본인 통장의 잔액이 정확히 나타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정말 신기했다고 하시더군요. 그 다음에는 공과금 자동이체를 설정해 보았습니다. 전기요금과 가스요금을 자동으로 빠져나가도록 설정했는데 매달 은행에 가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편리했습니다. 점차 자신감이 생기면서 송금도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멀리 사는 딸에게 용돈을 보낼 때도 집에서 바로 송금할 수 있어서 너무 편했습니다. 예전에는 은행에 가서 줄을 서고 송금 용지를 작성하고 수수료도 내야 했는데 온라인으로는 몇 번의 클릭만으로 금방 끝났습니다. 지금은 거의 모든 은행 업무를 온라인으로 처리하고 계십니다. 적금도 가입하고 대출 잔액도 확인하고 심지어 투자 상품도 알아보고 계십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써보니까 은행에 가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편하다고 왜 진작 시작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든다고 말입니다. 온라인 뱅킹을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반드시 공식 앱을 사용하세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은행 이름으로 검색해서 정식 앱을 다운로드 받으세요. 둘째, 비밀번호는 다른 곳에서 사용하지 않는 고유한 것으로 만드세요. 생년월일이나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디지털 금융 서비스도 점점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간편결제 서비스를 이용하면 카드를 꺼내지 않고도 결제할 수 있고 모바일 상품권을 사용하면 선물도 간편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실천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처음에는 소액 거래부터 시작하세요. 큰 금액을 이체하기 전에 작은 금액으로 연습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거래 후에는 반드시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로 확인하세요. 거래 내역을 확인하는 습관을 만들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의심스러운 문자나 이메일은 무시하세요. 은행에서 비밀번호나 카드번호를 물어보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온라인 뱅킹은 올바르게 사용하면 매우 안전하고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려워도 차근차근 배워보시면 일상생활이 훨씬 편해질 것입니다. 디지털 세상이 편리해진 만큼 주의해야 할 위험들도 생겨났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을 노리는 각종 사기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들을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충분히 안전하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디지털 사기에 취약한 이유는 새로운 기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의 바르고 착한 성격 때문에 사기꾼들의 달콤한 말에 속기 쉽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기기 사용에 익숙하지 않아서 이상한 점을 미리 발견하기 어렵기도 합니다. 76세 장미숙님이 겪었던 일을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그분의 스마트폰에 문자 메시지가 하나 왔습니다. 내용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정부에서 코로나 지원금을 준다고 하면서 링크를 클릭해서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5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주변에서 실제로 지원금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링크를 클릭해보니 그럴듯한 정부 사이트가 나타났습니다. 로고도 정부 로고와 비슷했고 디자인도 공식적으로 보였습니다. 개인정보 입력 화면에서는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전화번호 등을 요구했습니다. 그분은 별 생각 없이 모든 정보를 입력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계좌번호와 비밀번호까지 요구하는 것을 보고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행히 그 순간 의심이 들어서 정보 입력을 중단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은행에 전화를 걸어서 확인해 보니 정말로 사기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계좌 정보까지 입력했다면 큰 피해를 당할 뻔했습니다.
은행 직원의 조언에 따라 비밀번호를 즉시 변경하고 카드도 재발급 받았습니다. 그 이후로는 더욱 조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모르는 번호에서 오는 문자는 아예 읽지 않고 바로 삭제하고 인터넷에서 개인정보를 입력할 때는 반드시 가족과 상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은행이나 정부기관에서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에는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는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기꾼들이 정말 교묘하게 속인다고 조금만 방심하면 누구라도 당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무서워만 할 필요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디지털 사기를 예방하는 핵심은 의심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첫째, 갑자기 돈을 준다거나 경품을 준다는 메시지는 무조건 의심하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둘째, 개인정보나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사이트는 절대 믿지 마세요. 정부기관이나 은행에서 문자나 이메일로 이런 정보를 요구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안전한 인터넷 사용을 위한 기본 수칙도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정기적으로 바꾸고 여러 사이트에서 같은 비밀번호를 사용하지 마세요. 또한 중요한 사이트는 즐겨찾기에 등록해서 사용하고 검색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혹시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마트폰이 갑자기 느려지거나 모르는 앱이 설치되어 있거나 배터리가 빨리 닳는다면 악성 프로그램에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즉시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스마트폰에는 반드시 백신 앱을 설치하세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백신 앱들이 많이 있습니다. 둘째, 앱을 설치할 때는 반드시 공식 스토어에서만 다운로드하세요. 출처가 불분명한 앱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의심스러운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특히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로 온 링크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혼자 판단하지 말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상한 메시지를 받았거나 의심스러운 상황이 생기면 가족이나 은행에 먼저 문의해 보세요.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신중한 태도라고 할 수 있죠. 디지털 사기는 충분히 예방 가능합니다. 올바른 지식과 조심스러운 태도만 있으면 안전하게 디지털 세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무리. 오늘은 디지털 생활 적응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부터 온라인 쇼핑, 영상통화, 온라인 뱅킹, 그리고 안전한 인터넷 사용법까지 다양한 내용을 다뤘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워 보이고 두려웠던 디지털 기술들이 사실은 우리 생활을 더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도구라는 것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쌓아온 인생 경험과 지혜가 디지털 세상에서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작정 두려워하지 말고 차근차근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하나 내일 하나씩 천천히 익혀가면 됩니다. 실수를 해도 괜찮습니다. 실수를 통해 배우는 것이 더 오래 기억에 남거든요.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각 지역의 주민센터나 도서관에서 운영하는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도 많이 있으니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디지털 세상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세상이 결코 어렵거나 위험한 곳만은 아닙니다. 올바른 지식과 신중한 태도로 접근한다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디지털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을 위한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디지털 도전을 응원합니다.